지역 공공의료가 중요해지고 있지만 지역 의료원의 현실은 여전히 열악합니다. 이 만성적인 간호사 부족 때문에 호스피스 병동을 설치해놓고 여러 달째 가동하지 못하는 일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안준철 기자입니다.
지난해 시월 신축 이전한 공주의료원이 말기 암 환자와 가족을 위해 만든 병상 열세 개 규모의 호스피스 병동입니다. 임종을 앞둔 환자의 신체적 고통을 덜어주고 마음까지 어루만질 수 있도록 전담 간호사와 종교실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임종할 때 그러니까 편안한 그러니까 삶의 질을 위해서 편안한 죽음을 맞이하도록 이렇게 꼭 필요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호스피스 병실을 이용하기 위해 멀리 타지까지 나가야 하는 상황에서 이미 설치된 호스피스 병동은 가동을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간호사 정원이 백칠십일 명인데 육십 퍼센트 정도인 백칠십 명만 채우다 보니 전담 교육까지 받은 간호사들도 급한 업무에 투입돼 호스피스 병동이 휴업 상태에 놓인 겁니다. 중소도시의 만성적인 간호인력 구인난이 주된 원인으로 충남의 네 개 공공의료원이 정원보다 이십오 퍼센트 부족한 실정입니다. 환자의 안전과 직결되는 간호사 부족은 의료 서비스 질의 저하로 이어지고 의료원의 경영 악화라는 악순환을 초래합니다. 지역의 다른 병원들도 마찬가지여서 간호사가 간호와 간병 모두 책임지는 보호자 없는 병상도 간호사 부족으로 지정률이 충남은 육 점 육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의료 취약 지역에 근무할 수 있게 이렇게 이런 간호사들을 특별하게 다르게 뽑지 않으면 그 이 방법은 해소되지 않을 것입니다.
의료계 안팎에선 공중보건 간호사 도입과 간호수가 인상 등이 대안으로 나오고 있어 정책 실현 여부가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안준철입니다.